안녕하세요. 쉽게 알려주고 도와주는 미래뱅크입니다. 오늘은 소액대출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소액대출은 말 그대로 큰 금액이 아닌 적은 금액을 대출받는 것인데요. 보통 삼십에서 많게는 백만 원까지 가능하지만 소액대출은 까다로운 대출 심사를 통과해야지만 받아볼 수 있으며 누구나 전부 사용할 수 있는 건 아니기에 지금 당장 필요하다고 해도 사용을 못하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대학생, 직장인, 주부 혹은 무직자라도 신용점수에 상관없이 오십만 원에서 백만 원 빌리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알려드리는 방법은 휴대폰 하나만 있다면 해결되는 방법이기 때문에 누구든지 쉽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휴대폰 결제를 통해서 상품권을 구입하고 판매를 하는 방법을 통해서 간편하게 비상금 마련이 가능합니다. 휴대폰 비상금 결제 서비스는 주말이나 공휴일 상관없이 언제든지 이용이 가능하며 짧으면 오 분, 길면 십 분 이내 누구든지 손쉽게 필요한 금액을 마련할 수 있습니다. 그럼 신청하는 방법 알아볼까요? 영상을 시청하시고 고정 댓글을 확인하시면 공식 홈페이지 링크가 있는데요. 링크를 클릭하시면 홈페이지에 카톡 바로가기 혹은 전화 바로가기 클릭! 그럼 바로 상담원이 배정되면서 상품권 구매하는 방법과 본인에 맞는 거래 절차까지 진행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거래 종료 시 바로 통장으로 입금 완료! 이십사 시간 연중 무휴이기 때문에 언제든 편하게 연락해주시면 됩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클릭해주세요.